오늘 우리 스가랴 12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애통함으로 회개하는 구원의 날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가랴 12장은 말세의 놀라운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절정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다시 세우시고 그들을 대적하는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는 날, 하나님은 동시에 그 백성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12장 말씀은 단순히 한 나라의 회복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상함을 보고 애통하는 영적 회개의 부흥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상함, 그것을 보고 애통하는 영적 회개의 부흥. 한번 따라합시다. 영적 회개의 부흥. 오늘 영적인 회개의 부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심판 속에서도 보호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찢어 회복시키시는 그 모든 장면은 십자가의 종말의 예언과 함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경고의 말씀이다. 하늘을 펴고 땅에 기초를 놓으며 사람 안에 영을 지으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오늘 스가랴 12장의 시작은 하나님이 역사 속에 한 신이 아니라 창조의 주권자. 한번 따라합시다. 창조의 주권자. 창조의 주권자가 되신다. 하늘을 펴고 땅에 기초를 놓는다. 이거 창조를 말하죠. 하늘을 펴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지금도 우주를 확장하고 다스리신다는 현재적 의미를 담습니다. 또 사람 안에 영을 지으셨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인간의 내면 깊은 곳, 영혼과 그 양심까지도 주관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하면 천지창조, 우주 만물 모든 것을 뭐 하신 분이요? 창조하신 분. 거기다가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 마음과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분. 광대하신 하나님, 또 아주 세밀하시고 아주 그냥 철저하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은 단지 예루살렘의 역사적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창조주로서 전 우주와 인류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지으셨다. 사람 안에 영을 만드셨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잔이 되게 하겠다. 그 이웃의 모든 민족들이 그 잔을 마시고 취해 쓰러질 것이다. 예루살렘이 포위당할 때 유다까지 함께 포위당할 것이다. 하나님은 바로 예루살렘을 잔이 되게 하겠다. 잔을 마시고 잔으로 만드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고대 전쟁에서 원수에게 독배를 마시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스스로 멸망의 길로 몰아가시겠다. 멸망의 길로 몰아가신다. 예루살렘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 자들은 결국 자기들이 스스로 취해서 넘어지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스스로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은 약해 보이 손대는 자마다 혼란에 빠지게 하겠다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교회를 흔들려고 합니다. 교회를 박해합니다. 교회를 어지럽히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은 그 교회를 붙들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당할 때까지 유다까지 함께 포위당할 것이다. 3절 보겠습니다. 땅의 모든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모여들 것이다. 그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들에게 무거운 바위가 되게 할 것이다. 그것을 들고 가려는 모든 사람들이 심하게 상처를 입을 것이다. 무거운 돌, 예루살렘을 무거운 바위가 되겠다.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이 되게. 스스로 그 바위를 들어 올리려다가 어떻게 돼요? 상처를 입어요. 이 말은 뭐죠? 예루살렘을 대적하려고 하는 자들 결국 자기 손만 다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와 성도의 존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없애려고 하지만 그 신앙의 진리는 결코 들어 올릴 수 없는 뭘과 같아요? 바위와 같다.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은 결국 진리에 부딪혀서 스스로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벽에다가, 여러분 벽을 주먹으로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열심히 칠수록 누구만 다쳐요? 자기 손만 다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그날에, 이 4절에 그날에라는 말씀은 종말론적인 표현이에요. 세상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앞에 무력화되는 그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날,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그날에 너희가 놀라게 되고 알게 될 것이다. 두고 봐라. 3절에 그날에 나왔죠. 오늘 4절에 그날에가 또 나와요. 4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고 그 말을 탄 사람을 미치게 할 것이다. 유다 백성을 지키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쟁의 주권자이십니다. 적들의 말과 그 전차를 혼란에 빠뜨리고 공격하는 자들의 그 정신을 어지럽혀요. 우리가 성경 보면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려고 했다가 그 엉뚱한 정보에 막 또 두려움에 휩싸이거나 뭐 하늘에서 우박이 내린다든지 뭐 땅이 갈라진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죠. 하나님은 그들을 미치게 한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그들의 이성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 결과 유다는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때로 적들을 혼란시킴으로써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싸움이 막 치열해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셔서 전쟁의 방향을 바꾸신다는 거죠. 5절을 볼까요? 시작. 유다의 지도자들은 마음속으로 말할 것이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들의 하나님이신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구나. 여러분 잘 보시면 얼마나 힘의 원천이 누구에게서 나옵니까? 하나님이시다. 힘을 얻는다. 이것은 능력과 영광과 견고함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유다 지도자들이 인정받게 되는 것은 예루살렘의 승리가 인간의 지혜나 군사력 때문이 아니라 오늘 전쟁의 승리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들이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슨 교회가 조직이 잘 돼 있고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6절을 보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유다의 지도자들을 장작더미 속에 높게 놓은 난로 같게 하고 곡식 묵은 단 사이에 놓은 횃불 같게 할 것이다. 그들이 그 이웃 나라 모든 나라들을 불태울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그 자리에 그대로 남을 것이다. 하나님은 유다를 불의 심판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을 횃불 같게 하겠다. 화로와 불꽃, 이것은 하나님의 정결하게 하시는 거룩한 불, 정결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거룩한 열심, 불타 없어진다. 모든 나라들을 다 불태울 것이다. 오늘 이것은 하나님이 전쟁을 주도하시겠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그대로 남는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다시 설 것이다. 오늘 이 말은 교회는 어떤 세상의 불 속에서도 하나님은 남게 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그대로 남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다. 7절 8절을 보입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유다가 사는 곳을 가장 먼저 구원할 것이다. 다윗의 집안의 영광이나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영광이 유다가 누릴 영광보다 더 크지 않을 것이다. 그날에 나 여호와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을 보호할 것이다. 예루살렘 가운데 연약한 사람이라도 다윗 같고 다윗의 백성은 하나님 같고 사람들을 앞에서 이끄는 여호와의 천사같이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합니다. 먼저 유다의 장막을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붙드시고 악한 자가 다윗 같겠다라는 선언. 바로 성령의 임재를 통해 보통 사람을 영적인 전사로 바꾸시겠다. 가장 먼저 구원할 것이다. 유다가 사는 곳, 다윗의 족속은 또 오늘 보니까요, 하나님 같고 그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다. 이 말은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무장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들을 잘 보시면 성령 강림절 이후에 교회를 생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했습니까? 그런데 그 연약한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다윗과 같은 용사들이 됩니다. 연약하지만 성령을 통해 강하게 세워집니다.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날에 예루살렘 가운데 연약한 사람이라도 누구처럼 된대요? 다윗같이 된다. 다윗의 백성은 하나님의 천사같이 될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무장하게 될 것이다. 천군 천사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이다. 천사는 하나님의 종이죠. 하나님의 심부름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나라들을 내가 멸망시킬 것이다. 하나님은 단지 보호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멸망시켜 버리시겠다. 이것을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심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건드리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이런 얼마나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십니까? 자기 백성을 공격하는 자들, 그들을 가만두지 않고 어떻게 해요? 공격해버리시겠다. 결국 우리의 싸움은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중재자가 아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내용을 잘 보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전투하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해볼까요? 전투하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멸망시켜버린대요. 하나님이 강한 용사가 되게 하신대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대요. 하나님이 적들을 없애버리겠다. 10절 시작. 내가 다윗의 백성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부어줄 것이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 찔려서 상처를 입은 나를 보고 슬피 울 것이다. 마치 외아들을 마음에 두고 맏아들을 마음에 두고 슬피 울듯이 슬피 울 것이다. 여기서 또 어떤 마음요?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부어주신다. 오늘 이 말씀은요, 스가랴 전체의 영적인 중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외아들을 마음에 두고 슬피 울듯이, 맏아들을 마음에 두고 슬피 울듯이, 또 상처 입은 나를 보고 슬피 울 것이다. 이 상처 입은 나, 찔러서 상처를 입은 나를 슬피 울 것이다. 맏아들, 외아들, 누구를 말씀하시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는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부으셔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겠다라는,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시겠다. 오늘 이 말씀은 그래서 단지 슬피 울 것이다, 슬픔이 아니라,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일어나는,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의 부흥. 십자가 앞에서 일어날 회개의 부흥, 더 장차 성령의 역사까지도 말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찌른 자가 누구죠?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은 우리들입니다. 성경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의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것이 장차 영적 회개가 될 것이다. 슬피 울 것이다. 슬피 울 것이다. 이 말은 메시아를 바라보며 울며 회개하게 된다는 거예요. 11절 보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서 크게 슬피 울 것이다. 므깃도 골짜기에 있는 하마다드림몬에서 크게 슬피 울던 소리 같을 것이다. 온 땅의 각 집안이 따로따로 슬피 울 것이다. 다윗 집안이 따로 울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울며, 나단 집안이 따로 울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울며, 레위 집안이 따로 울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울며, 시므이 집안이 따로 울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울고, 모든 남은 백성들도 각각 따로 울고 그들의 아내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지금 계속 뭐라고 나와요? 따로 울며 따로 울며 슬피 울 것이다. 오늘 여기서 운다 운다 운다, 뭘 따로 우냐? 온 집안이, 각 집안이, 다윗의 집안이, 나단, 레위, 시므이, 모든 백성들이 다 울게 될 것이다. 슬피 울 것이다. 이건 뭐냐? 바로 회개의 역사가 공동체 전체에 퍼진다. 집안마다, 개인마다. 그런데 이 회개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10절의 말씀처럼 예루살렘 사는 사람들 위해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회개하는 마음도 결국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잘나서 회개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도 그렇죠. 원래 여러분 믿음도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그 믿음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도 인간이 거절할 수는 있어요. 인간이 거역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웬만하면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애통한다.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는 단지 집단적인 그냥 울고 그냥 통곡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자각, 회개, 애통. 다윗, 나단, 레위, 시므이 이 이름들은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가문을 상징합니다. 왕족, 제사장, 평민. 다윗은 왕을 상징하죠. 또 레위는 제사장을 상징하죠. 나단 선지자 이름을 상징하죠. 시므이 이것은 그냥 지극히 평민. 왕이나 제사장이나 평민들이나 똑같이 애통한다. 여러분, 부흥은 회개에서 시작되고 눈물에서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 애통과 눈물의 대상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향한 눈물. 더 나아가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시는 은혜의 눈물. 오늘 말씀 스가랴 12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종말의 날, 나아가서 은혜의 부흥을 일으키시겠다. 부흥을 일으키시겠다. 세상을 심판하시겠다. 하나님은 교회를 지키시고 성도들을 성령으로 부으시고 또 그들이 찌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똑같이 세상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교회를 공격, 무거운 돌이라고 바위라고 세우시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겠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 이 회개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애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 은혜와 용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교회를 대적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 세상 권세들 하나님 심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으시고 은혜와 긍휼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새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강하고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